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TV 뉴스룸 김혜립입니다. 5월 24일 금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24%를 기록했습니다. 20%대 중반에 한 달 이상 머물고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채상병 사망 사건을 고발했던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공수처를 못 믿겠다며 특검을 주장하는 것에 대해 국민의힘은 블랙코미디라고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채상병특검법 재표결을 앞두고 공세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대통령 탄핵 마일리지가 쌓이고 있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 현물 ETF에 이어 이더리움 현물 ETF도 미증시에서 거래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신청을 승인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HBM을 납품하기 위한 테스트를 아직 통과하지 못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삼성전자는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며 즉각 입장을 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24%를 기록했습니다. 20%대 중반에 한 달 이상 머물고 있습니다. 긍정평가 이유로는 외교 의대 정원 확대 등이 꼽혔고 부정평가 이유로는 경제 민생 물가, 소통 미흡 등이 거론됐습니다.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이 직전 조사보다 5%포인트 떨어진 29%, 더불어민주당은 1%포인트 오른 31%를 기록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11%, 개혁신당은 4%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갤럽은 현재 국민의힘은 총선 백서를 둘러싼 당내 갈등을 겪는 한편 대통령의 재의요구에 따른 채상병특검법 재의결표를 단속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전국민 25만 원 민생회복 지원금에 대해 지급해야 한다가 43%, 지급해선 안 된다가 51%를 보였습니다. 진보층은 지급 찬성을, 보수층은 반대로 이념 성향에 따라 찬반이 갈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채상병 사망 사건을 고발했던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공수처를 못 믿겠다며 특검을 주장하는 것에 대해 국민의힘은 블랙코미디라고 비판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당력을 총결집해 만든 독립적인 수사기구 공수처를 못 믿고 특검을 하자는 것은 자기 모순이자 법치 무시 행태라고 비판했습니다. 순직해병 특검법은 어떻게든 국정을 마비시키려는 정치 공세로 국민의힘은 당론으로 표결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간사 유상범 의원은 채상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 군경찰이 수사를 벌인 것은 민간경찰에게 부여된 수사 권한을 침해한 군사법 원법 위반 행위이자 직권을 남용한 불법 행위로 수집한 증거는 효력이 없고 그 수사 내용은 경찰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이 최근 당선인 워크숍에서 국회 탄핵 권한 적극 활용, 패스트트랙 기한 단축 등의 추진에 대해서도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성일종 사무총장은 민주당 당선인들이 입법 갑질을 하겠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국가기능 무력화를 시도하는 민주당은 민주정당이 아니라 개딸을 등에 업은 쿠데타 세력 같다고 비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채상병 특검법 재표결을 앞두고 공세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대통령 탄핵 마일리지가 쌓이고 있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주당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가능성까지 거론하는 동시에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 재표결에서 찬성표를 던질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양심 투표를 해야 하며 반대 표결을 한다면 민심의 분노에 종말을 맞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정청래 최고위원은 이재명 죽이기와 김건희 여사 수사 방해가 사실이라면 탄핵 사유이며 탄핵을 막기 위해서라도 채상병 특검법 거부권 행사는 거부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영교 최고위원도 벌써 국민의힘 안에서 찬성 투표를 하겠다는 의원들이 여럿 나오고 있고 이제 윤 대통령과 갈라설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은 야권 공조를 이어가며 연일 압박했습니다. 25일 민주당을 비롯한 범야권 인사들은 장외 집회를 벌일 예정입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 현물 ETF에 이어 이더리움 현물 ETF도 미증시에서 거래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신청을 승인했습니다. 지난 1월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을 내린 지 4개월여 만으로 알트코인으로는 처음입니다. 자산운용사가 각각의 ETF 거래를 위해 별도의 증권신고서 승인을 받아야 하지만 미증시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는 사실상 가능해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더리움 ETF 상장 신청 승인으로 올해 하반기 거래를 시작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전망은 부정기류가 강했으나 상황이 급반전됐습니다. 현물 ETF 승인 전 3,700달러대에서 거래되던 이더리움 한 개당 가격은 3,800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되면 수십억 달러의 자금이 ETF로 유입될 것이며 스탠다드 차타드는 첫 1년간 최대 61조 5천억 원이 시장에 들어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HBM을 납품하기 위한 테스트를 아직 통과하지 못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삼성전자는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며 즉각 입장을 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날 복수의 익명 소식통을 인용해 발열과 전력 소비 등이 문제가 됐고 삼성전자가 HBM 분야에서 경쟁사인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더 뒤처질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D램 시장 1위지만 HBM 시장 주도권은 10년 전부터 경쟁사 SK하이닉스가 잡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GPU 시장의 80% 이상을 장악한 엔비디아에 HBM3를 사실상 독점 공급해왔고 3월에는 메모리 업체 중 가장 먼저 HBM3E 제품을 양산해 엔비디아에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후발주자인 마이크론은 HBM3를 건너뛰고 지난 2월 HBM3E 8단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즉각 입장을 내고 다수의 업체와 긴밀하게 협력하며 지속적으로 기술과 성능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우려를 일축했습니다. 삼성전자의 핵심 과제는 HBM3E의 품질 테스트 통과와 성공적인 납품 등으로 HBM 시장 주도권 탈환입니다. 정부는 넉 달째 의료 현장을 이탈한 전공의들에게 조속한 복귀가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이라며 돌아올 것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정부는 의사단체에 정부와의 대화에 나서달라고 요구하면서 전공의 연속 근무 시간을 단축하는 시범사업을 다음 주부터 실시하고 상급 종합병원이 중증 환자 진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전문의 중심 병원 전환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응급환자 이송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119 구급상황관리센터와 중앙응급의료센터의 광역응급의료상황실 공동대응을 실시합니다. 또 의료개혁특별위원회 산하 의료인력전문위원회 1차 회의를 열고 전공의 수련체계의 혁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조미김 시장 1위 동원 F&B가 김 가격을 올립니다. 이번 인상으로 10,000원을 넘게 됐습니다. 김 가공 전 원재료인 원초 가격 급등으로 CJ제일제당과 광천김, 대천김, 성경식품이 이달 초 가격을 올린 데 이어 동원 F&B도 인상 대열에 합류합니다. 대표 제품인 동원 양반 들기름김은 이번 인상으로 9,480원에서 10,980원으로 1,500원이 오릅니다. 마른김 도매 가격은 지난달 평균 가격이 1년 전보다 80% 급등해 한 속당 10,000원을 처음 넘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리더 RM이 솔로 2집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2022년 12월 솔로 1집 이후 1년 5개월 만에 낸 솔로 앨범입니다. RM은 이번 앨범에서 장소에 어울리지 않는 이방인처럼 느껴졌던 순간을 다뤘고 타이틀곡 로스트를 비롯해 총 11곡이 수록, RM은 앨범 전곡의 작사에 참여했습니다. 타이틀곡 로스트는 비록 길을 잃었지만 지금 곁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라면 그것도 괜찮을지 모른다는 희망찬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입대 전 이번 앨범을 작업한 RM은 지난해 12월부터 육군 현역으로 복무 중이며 전역 예정일은 내년 6월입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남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저녁까지 요란한 소나기가 내립니다. 한낮에 때이른 더위가 계속됐는데 다가오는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요즘 낮더위가 이어지고 있지만 아침 공기는 여전히 선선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15도 안팎으로 출발해 이후 낮 동안에는 25도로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낮 동안에는 자외선이 강했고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30도를 웃도는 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서늘한 동풍이 유입되면서 동해안 지역은 어제보다 10도가량 떨어지며 서늘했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25도, 광주 30도, 합천 32도까지 올랐고 양양은 19도, 강릉 20도에 그쳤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비 소식이 있어 오전까지 강원도에 비가 내렸고 늦은 오후부터 저녁까지 강원 영서와 충북, 전북과 영남 내륙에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입니다. 다가오는 일요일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아주TV 뉴스는 마칩니다. 저희는 월요일 저녁 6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